안녕하십니까. 1000만원으로 시작하는 짬짬이 부동산 경매 투자, 월급쟁이 생존 부동산 저자 박진혁입니다. 오늘은 전세 보증보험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29일부터는 전세 기간이 6개월 남았어도 보증보험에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정부가 시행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지난 3일 정부가 발표한 2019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의 후속 조치로 기존의 미분양 관리 지역에만 적용되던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 특례 제도를 7월 29일부터 전국으로 확대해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세 반환 보증은 전세를 든 임차인이 보증보험에 가입하면 계약기간 이후 집주인으로부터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할 경우 보증기관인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집주인 대신 전세금을 임차인에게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특히 전세금이 떨어져서 역전세가 일어났을 때 이 제도를 활용하면 임차인도 좋고 임대인도 좋은 그런 제도입니다. 기존 보증제도는 임대차 계약기간이 절반 이상 지나면 보증보험 가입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10월 말부터 미분양 관리 지역에서는 전세계약 기간 종료 6개월 전까지 보증가입이 가능하도록 해서 특례 규정을 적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전국적으로 7월 29일부터 전국적으로 이것을 확대해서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는 지난달 초까지 전세값 하락세가 멈추지 않으면서 깡통 전세나 역전세난으로 전세보증금을 떼이는 사례가 속출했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거에 대한 대책을 수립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 전국적으로 확대되는 보증특례는 부부 합산 소득이 1억 원 이하여야 하며 가입 가능한 전세금 상한선이 수도권은 5억이고 기타 지역은 3억 원입니다. 자, 다만 미분양 관리지역 내 임차인을 대상으로 하는 기존 특례 보증은 이번에 전국적으로 확대되는 특례 보증에 적용되는 전세보증금 요건을 적용하지 않고 그대로 기존과 동일한 수준으로 수도권은 7억 원, 기타 지역은 5억 원 상한으로 운영됩니다. 그리고 소득 요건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보증보험을 정부가 보증보험을 공짜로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보험료를 납부를 해야 돼요. 그 보험료는 아파트의 경우 연 0.128% 수준이 됩니다. 연 1.128. 그러면 전세기간이 2년이면 0.256%가 됩니다. 예를 들어 전세보증금 1억 5천만 원이라면 2년간 38만 4천 원을 보증료로 내면은 전세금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입주 물량이 많아서 전세가 그만큼 전세 물량이 많이 나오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이사를 갈 때 빠지지 않아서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그런 사례들이, 그런 경우들이 이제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특히 강동 지역에 앞으로 3만 세대가 입주가 되면 그런 일들이 이제 비일비재하게 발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임차인이라면 가능하면 전세 보증보험제도 이걸 활용하시면 마음 편히 나가실 때 아마 쉽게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임차인도 좋고 임대인도 좋고 둘 다 다 좋은 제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